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쩡군테레비 쩡군입니다. 예, 저는 지금 이곳 예, 수원 월드컵 경기장 빅버드 스타디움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제 이따가 이천이십일 하나원큐 K리그 원 개막 라운드 경기, 예, 수원 삼성 블루윙즈와 광주에프씨의 경기 보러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얼-, 정말 저는 이, 이곳 빅버드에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이천이십 년, 네, 작년이죠. 작년 어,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첫 경기였던 수원과 비셀고베 경기 이후로 오랜만에 온 건데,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작년에 제가 샀던 연간회원권도 제대로 못 써먹고 그러다 보니까 오늘 온 게 좀, 오늘은 좀 정말 좀 남다른 기분이에요. 그것도 심지어 이제 개막 라운드 경기다 보니까, 음, 저도 좀 조금 약간 살짝 또 이제 흥분이 되고 또 기대가 되는데, 어, 그래서 사실 오래간만에 온 빅버드인 만큼 한번 조금 조금씩이나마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리그가 개막한 기분이네요. 네, 어, 간이 팬샵으로 또 열고 있었던 블루포인트도 이제 홈 개막전에 맞춰서 또 이제 오픈을 했고요. 어, 지금 보니까 또 이제 따로 이 줄을 만들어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키면서 운영하는 분위기네요. 어, 오른쪽은 이제, 어, 유니폼 포함 이제 의류를 판매하는 그 창구고요. 어, 왼쪽은 이제 팬시, 네, 뭐 머플러나 또 이제 그 외 다양한 이제, 어, 수원 삼성의 굿즈를 또 판매하는 또 부스이긴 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아, 진짜 오랜만에 만나요, 여기. 네.
그러니까, 아,
아, 뭐 코로나다 보다 해가지고, 아, 작년에 연간회원권도 못 샀다니까요. 그 정도로. 네. 아이씨. 또 새로 나와가지고 또 사야죠. 아, 저기, 이번 올해 달력하고요.
달력하고요.
그리고 스카프 이번에 나온 거, 이번에 나온 거, 네. 여부에서, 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아, 결국 또 참지 못하고 사버렸습니다. 아, 일단 이번에 산 거는요, 예, 이천이십일 년 첫, 예, 수원 삼성 머플러, 니트 머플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공식 탁상 캘린더, 네, 달력이죠. 네, 이 두 가지 샀습니다. 어, 니트 머플러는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어, 달력은 만 원, 합쳐서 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좀 덜 사야지, 뭐 올해는 좀 소비 좀 줄여야지 하는데 이게 경기장 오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이놈의 소비욕. 아, 근데 어떡해요. 이거 너무나 잘 나와. 어, 이제 경기장에 들어가려면은요, 어, 모바일 티켓, 이렇게 모바일 티켓이 필요합니다. 어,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이제 티켓 박스에 이제 티켓을 판매를, 어, 하는 걸 이제 거의 이제 제한을 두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모바일 티켓 이렇게 들고 이제 하시면은 좀 편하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터파크, 예, 수원 삼성에서 이제 인터파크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저는 이제, 어, 여기에서 이제 구매를 해서 모바일 티켓을 다운받아서 들어갈 거거든요. 이제 슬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복잡하네요. 아, <laughs> 아, 복잡해, 복잡해. 이거 어쩌겠습니까? 빨리 코로나가 좀 종식이 되어야. <laughs> 아, 좀 이런 거라도 좀, 좀 이거라도 좀 편의점에 가면 좋을 텐데. 아, 진짜 코로나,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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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빅버드 이 층의 분위기입니다. 이렇게 높게 멀리서 보는 걸 진짜 오랜만이네요. 아, 원래 이 자리가 씨 작년에 내 자리였는데, 아씨. 어, 내 거 나왔다.
기도 수원 삼성 블루윙즈 골더 베스트.
그렇지.
그렇지.
툭! 이선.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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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애들 준비 많이 했네. 잘한, 잘한다, 오늘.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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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육성 응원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에이, 이건 아니지. 브이에이아르 봐야지, 브이에이아르. 그러니까 대기심, 그 대기심이 제대로 봤을 거 아니야. 그렇지. 경고 나와야지. 에이. 오, 오, 그렇지. 아! 승범이지. 아, 좋았는데.
전반전 추가 시간 이 분 주어졌습니다.
어. 야, 전반 잘했다. 야, 애들 진짜 많이 다졌다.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 수원과 광주 영 대 영 득점 없이 경기를 끝났는데, 일단 지금 저 놀랐거든요. 네. 작년 초반에 그 허우적대던 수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어, 진짜 이번 시즌 일단 전반전만 봤지만은 준비 잘했네요. 후반전 한번 기대해보고 싶어요. 예.
키보.
오, 좋다. 비었다! 비었다! 아이고야! <laughs> 와, 김태환! 와! 잘했어, 잘했어! 와! 이야!
오늘 경기 공식 입장 관중은 삼천이백오십팔 명입니다. 전좌석을 매진으로 가득 채워주신 수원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이겼다! 네, 이천이십일 하나원큐 K리그원 수원과 광주의 에, 수원 홈 개막 라운드 경기 일 대 영 이겼습니다. 아, 진짜 얼마만에 개막전 승리인지 모르겠네요. 어, 사실 뭐 선수들이 많이 준비했다고 하는데 얼마큼 많이 준비했을까 했었는데 진짜 일단 전반전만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정말 어, 작년에 그 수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선수들이 준비도 많이 잘했고 후반전도 물론 이제 득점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추가골까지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조금 더 나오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어, 개막전에 어, 드디어 어, 정말 오래간만에 승리를 했다는 했고 또 이제 승점 삼 점을 벌었다는 거에서 큰 의의를 두고 싶어요. 아, 뭐 이렇게만 좀 한다면은 작년에 비해서는 또 좋은 모습의 수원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우, 빨리 춥네요. 빨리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서 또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